안녕하십니까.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, 양평의 최고 인기 지역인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한 98평 대지에 30평짜리 주택이에요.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모던하면서도 아주 예쁘게, 일반적으로 이제 뭐 건축업자들이 그냥 분양만을 위해서 그런 주택이 아닌 정말 소비자를 위해서, 그리고 식구들이랑 일가 친지들이랑 한번 그 펜션의 어떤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주택의 컨셉을 많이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주택 주변으로 이제 데크가 이렇게 예쁘게 넓게 둘러쳐져 있고요. 멀리 산세들이 아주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다가오는 숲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. 이렇게 데크가 있고요. 토지 면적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딱 알맞게 이루어진 평지에 위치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돼요. LPG 벌크통이 보이고요. 요 뒤쪽으로 토지, 요 앞쪽으로 해서 일가 친지들끼리 모여서 이제 고기도 구워 드시고 하기에 딱 알맞는 모습을 갖추고 있어요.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신발장이 여기 옆에 있고요. 내부로 들어가 보시면 좌측으로 먼저 이렇게 딱 돌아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창고, 세탁실이 있는 이런 창고 이렇게 있고요. 주방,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도 바깥 풍경 자체를 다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효율성 있는 주택으로 꾸며 놓으셨고요. 이쪽이 이제 냉장고 들어가는 위치, 그리고 복도를 따라서 쭉 들어가다 보면 오른편에 다시 이렇게 1층 거실 화장실죠. 이쪽을 보시면 이제 1층 거실인데 넓은 거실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쪽 거실 창 바깥을 통해서도 꼭 숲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. 튼튼하게 만들어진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와 보면 2층이 굉장히 아늑한 느낌을 주는데요. 이렇게 거실 쪽이고요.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된 큰 방. 여기 창밖도 사계절의 풍경 자체가 그대로 담아낸 예쁜 양평의 풍광 자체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2층에서도 이렇게 데크 쪽으로 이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2층 거실 화장실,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2층 거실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쪽은 다시 방, 이렇게 2층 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옆으로 드레스룸 겸 붙박이장이 설치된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본주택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다른 거 없습니다. 일단 양평에서 제일 인기 좋다라는 얘기는요, 풍광이나 주변에 이제 유해 환경 자체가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사람들 자체도 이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웃분들도 굉장히 좋으시고, 현재 요 매물 자체가 요만한 컨디션에 3억 미만의 어떤 주택은 정말 발견하기 힘든 그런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 주택이라 제가 비오는 날씨에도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지금까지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